안녕하세요. 브레이니 소온입니다. 내 맘대로 책 읽기 백 일 프로젝트 육십이 일차입니다. 붓그림 명상 쉰두 번째 메시지, 하늘이 되다. 내 안에 순수하고 소중한 영혼이 있음을 알고 그 영혼을 성장시키는 삶을 살아냄으로써 마침내 내 안의 하늘, 신성과 하나가 된다. 사람 안의 영혼이 자라 신성과 하나 되는 것, 이 아름다운 탈바꿈을 천화라 한다. 인간에게는 육체적인 생명과 사회적인 생명, 그리고 영적인 생명이 있다. 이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이 세 가지 생명력이 모두 왕성할 때 참다운 건강을 누릴 수 있다. 육체적인 생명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적절한 운동과 영양, 휴식, 놀이 등이 필요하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라는 인식이다. 이러한 인식이 있을 때 우리는 몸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신이 몸에 가진 기능과 에너지를 뜻대로 활용할 수 있다. 사회적인 생명력은 인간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실현하는 과정을 통해 얻어진다. 정직, 성실, 책임감을 바탕으로 자신이 맡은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이웃과 사회를 위해 공헌할 때 주위의 신뢰를 얻게 되며 그러한 신뢰 속에서 사회적 생명력이 왕성해진다. 영적인 생명력은 육체와 인격이 자신의 전부가 아니며 자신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자각했을 때 생긴다. 이러한 자각 위에서 영혼의 본래 성품인 평화와 조화와 사랑을 실천할 때 영적인 생명력이 커진다. 아무리 몸이 건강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했다 하더라도 영적인 생명력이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의미와 열정을 잃고 퇴색하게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질적으로 영적인 존재이며 영혼의 완성에 대한 갈망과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영혼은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완전성이다. 우리에게 그러한 내면의 완전성이 있고 그 완전성에 가 닿으려면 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침내 신성과 하나가 될 수 있다. 애벌레가 탈바꿈을 하여 나비가 될, 되듯이 모든 사람은 자기 안에 거룩하고 위대한 영혼을 발견하고 그 영혼을 완성시키는 천화의 삶을 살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의식적인 자각 없이는 결코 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천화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 안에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알고 매 순간 그 영혼의 가치를 실현하는 선택을 해야 한다. 이상 브레이니 소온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붓그림 명상 메시지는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혼의 새에 대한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